바로 박아줍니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야, 심시티 뭐, 야, 나 중간에 이거, 아, 이 양반 또 랜덤을 갖다 꽂고 있냐, 시작부터. 예? 잠깐만, 잠시만요, 여러분들. 상대가 랜덤을 꽂으면 이거, 아, 랜덤 꽂으면 이거 확인 안 되는구나. 클릭해도 랜덤으로 나오네. 아, 나 이 양반 골 때리네, 시작부터. 종족이. 어우, 살랄러 and a 퐁 나일러 and the 나이너호. 오케이, 알았어요. 음. 어. 기분도 살짝 어, 야식구리 한 개 좀 꿀꿀한데 바로 받겠습니다. 네. <laughs> 싸버리게 만들겠습니다. 센터 and a good 게이트 출발입니다. 프로토스는 상당히 유연하지 못한 종족입니다. 그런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랜덤일 경우에 매우 매우 힘든 종족, 가장 힘든 종족이 프로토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그냥 센터 국이 그다 박으라는 겁니다. 예. 지더라도 크게 기분 안 나쁘거든요. 이기면 기분 좋고요. 바로 박아줍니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전설의 대언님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전설의 대원이 그다음 별풍선 열 개 선물 감사 어, 드립니다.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이고, 재밌게 보고 있어요라는 멘트도 감사드립니다. 아, 상대 토스네, 토스네. 잣됩니다. 잣됐어요. 올리달 잣됐습니다. 상대가 토스가 떴고요. 센터 쪽을 게이트를 정찰을 한다면 그러면 저는 패배 확률이 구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상황이 됐다 이 말입니다. 잣됐어요. 개잣됐습니다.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이 됐다. 뭐야, 양반. 뭐냐? 아니, 이미 본진에서 two gate 짓고 있냐? 야, 이거 뭐 골 때리네, 양반도. 예? 아니, 뭐 이미 two gate를 짓고 있어. 시방. 어? 야, 심시티 뭐. 야, 나 중간에 이거. 아니, 이거, 아, 미마 팔루션인데 이거 좆됐네. 미마. 예? 해너 니크마. 여러분들, 어, 사된 것 같다. 어, 저 말입니다. 그러나 포기는 할 수 없을 것 같으로 피타라브로 퐁 말로 퐁 퐁 말로.
에너 살라 앤 더 퐁 다일러 퐁 다일러 에너 퐁크 다일러 일러 피따라 봉 다일러 퐁 다일러 퐁 다이 새로운 곳을 시도할 수 있도록 하게 럽습니다. 라일러 퐁 다일러 오 세게라 폴라일러 피따라 봄봄 채달러 에너 살라일러 앤 더 퐁 다일러 앤 더 나이너 호 오 세게라 포 어 질러 컨트롤 어 사팔 루칼람비다라 퐁 다이 펄라일러 퐁 하! 어 사대 벌어주는 앤들러 모습입니다. 라일로 호 에너 유크 유크 유크감 에너 니크마 앤달러 팔 블루산 이것이 통할지 안 통할지는 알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에너 니크 니크 니크마 아요 어여로 퐁 팔라일로 퐁 에너 사구 앤달러 요호미 털러 에너 니크마 앤달러 펄러 오 살라일로 파타라 피타라 봄발라요 핑달러일로 퐁달로 사말롱다이 어 에너 사구 앤달러 소 요호미 에너 니크 니크 에너 니크요 에너 살랄로 퐁 오 세크게라 볼라일로 퐁다이 에너 사일라일로 에너 퐁다일 Holy oh shit 알라 알라 퐁 에너 도크 카라톨라일로 퐁. 아노 찾던 것 같긴 한데요. 어, 니크마? <laughs> 아, 정말 에너 음, 뉴크 가민.
최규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니크니크니크마.
아이고, 최규진님께서 이천 원 감사합니다. 에너 드리겔로 습니다. 랄로. 이 친구가 사백 원이 있다면 제가 무조건 진 거고요. 아! 아! 콜클리 앤 더 러브 에너 드라클럽. 아우, 새 크게 알아. 아, 돈 있었네. 와, 돈이 이 친구가 정말 음, 있어 어, 버렸네요. 라이러포. 넥서스 타이밍은 조금 더 빠르긴 한데 상대가 dragoon 사업된 dragoon이 있어가지고 크게 의미가 없죠. 사 dragoon, 아, 이 dragoon가 이거. 하씨. 아, 요거 진짜 음 그래도 이거 dragoon을 컨트롤로 잡는 수밖에 없겠는데, 내가 볼 때 이거 이기려면은 그나마 한 가지 방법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컨트롤로 그거 딱 한 가지? 그나마 이기는 방법이? 그나마? 그거 말고는 답이 없다 이거는. 왜냐면 아, dragoon 아케이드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막말로 인정하십니까? 막말로? 답이 없잖아. 이거 컨트롤을 잡지 않는 이상. 막말로 인정? 어, 인정. 어우, 쉐게르. 이 dragoon 나올 때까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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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할 거야. 이게 게이트 여기 있는데 맞잖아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그나마 이기려면. 아, 졌다 이거. 아씨. 아, 좋은 승부긴 했는데. <laughs> 오우, 세케라 폴라이로 퐁다이. 어차피 자원독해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음. 야! 아, 마늘 먹자. 어이, 형씨, 마늘 묵시다. 아, 마늘 묵시다. 이 양반아. 어이?
야우. 야! 좀 뒤져! 아! 응? 지지. 이번에 한번 빡게임 보고 싶다고 하신 분이 계셨죠? 예, 조철이님께서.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어, 전력을 조금 투구 어, 전력 투구를 한번 해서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예, 게임의 승패 뭐 이기고 지고 뭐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이기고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지는 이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 앞에 중요한 것은 뭐다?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하고 있는 음, 이 공간이다. 그러나 이번 판은 반드시 멋진 게임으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정은 요한이 형 표정으로 갑니다. 예, 참고하세요. 펠큐브님 한 개 선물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내 사랑을 받아주면 안 돼?
이기면 알지.
어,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 표정은 요한이 형 표정으로 갑니다.
너도만다큐님 열 개 감사합니다.
참고하세요. 아이고야, 살인의 총리께서 트위치로 이천원 와. 어, 노조 만나기에서 열 개 생각이 감사드립니다. 예? 이기면 알지? 예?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알지. <laughs> 표정은 요한이 형 표정입니다. 참고하세요. 상대는 저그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합니다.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죽기 딱 좋은 날이군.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